안녕하세요. 공인 reseller 노드데이터의 조수연 대리입니다. 도면화 모드는 SOLIDWORKS 이공이공에서 처음 선보였던 기능이었는데요. 사용자들의 많은 요구사항에 맞춰 SOLIDWORKS 이공이일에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비교표를 보면 기존 도면화 모드에서는 도면 view 관련 작업과 모델링과 관련된 주석의 기능은 제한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SOLIDWORKS 이공이일에서 상세도, 부분도, 파단도를 작업할 수 있게 되었고요. 주석 중에서는 구멍 속성 표시기 표현이 가능해졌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면의 열기 방식 중 한 가지인 도면화는 SOLIDWORKS 이공이공에서도 사용하셨을 텐데요. 준비한 도면을 열어보겠습니다. SOLIDWORKS 이공이일에서 업그레이드된 도면화 기능에 대한 소개가 나타나네요. 오픈 속도는 역시 SOLIDWORKS 이공이일의 퍼포먼스 부분을 맞춰 많이 좋아진 것을 볼 수 있고, 대형 어셈블리 도면도 부드럽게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부품 번호도 잘 움직이죠. 기존에는 시트를 옮길 때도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으나 이제는 금방 시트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SOLIDWORKS 이공이일의 도면화 모드에서 기존 주석의 수정 작업이 가능해졌습니다. 노트의 내용을 수정할 수 있고요. 파단도가 되어 있는데요. 저희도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기존 도면화 모드는 view 레이아웃 기능에 제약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파단도를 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파단의 유형도 한번 바꿔볼게요. 기존에 있던 좌표 치수에 추가로 치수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치수를 선택한 후 위치를 찍어주면은 업데이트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의 요구사항이 많았던 기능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세도인데요. 기존 도면 작업과 동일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멍 속성 표시기 또한 SOLIDWORKS 이공이일에서 지원이 됩니다. 원하시는 구멍을 찍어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필요한 경우 축소된 치수가 적용됩니다. 기존 주석의 수정이 가능해졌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치수의 모든 기능이 활성되어 있습니다. 공차 또한 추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구멍의 형상에 삐뚤한 치수가 보이는데요. 이런 치수의 정렬도 치수를 선택하셔서 호 위치를 통해 정렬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도면화 모드의 업그레이드 내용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SOLIDWORKS 이공이일은 이렇게 사용자 요구사항을 반영하여 개선되고 강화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